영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에도 우리 영아부 친구들 엄마 아빠와 함께 평안하게 지내셨나요? 오늘 또 전사님과 함께 영아부 영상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예배할 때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할 때는 하나님만 생각해요. 이제 우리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기도할까요? 하나님 집에 오늘 계시네. 찬송과 기도할 때 들어주시네. 아멘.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영아부 표를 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가정 되게 하소서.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가정 되게 하소서. 아멘. 자, 우리 예수님은 길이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길이요 길이요 길이요. 예수님은 진리요 진리요 진리요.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한 번만 더 할까요? 예수님은 길이요 길이요 길이요. 예수님은 진리요 진리요 진리요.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잘 하셨어요? <clears throat> 이제 하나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사님이 읽어줄게요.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신명기 1장 8절 말씀. 아멘. 우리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에도 우리 영아부 친구들, 우리 엄마 아빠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평안하게 하시고 이 시간 각 가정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예배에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예배하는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받아주세요. 그리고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에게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애굽 땅에서 종이 되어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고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저희를 구원해 주세요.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커다란 구름을 따라 구름을 움직이면 앞으로 가고 구름이 움직이지 않으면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낮에는 구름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인도하실 뿐만 아니라 보호도 해주시고 밤에는 구름 가운데 불이 있게 하셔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춥지 않도록 또 보호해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켜주심으로 광야길을 잘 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이 구름으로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지 않을 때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수가 없어서 낮에 뜨거운 햇빛 때문에 병이 나고 밤에는 너무 추워서 병이 났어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구름 말씀을 따라 가라고 할 때 가고 멈추라 할 때 멈출 때에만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켜주심 속에서 광야길을 갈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면 가고 하나님이 그거 안 돼 그러시면 하지 않아야 돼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순종할 수 있지요? 아멘. 예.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커다란 구름 말씀을 따라 40년 동안이나 살았어요. 그리고 어느 날 하나님이 이스라엘아, 이제 너희에게 주겠다고 한 약속한 땅으로 들어가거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드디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아름답고 좋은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도 약속하신 아름다운 땅, 좋은 땅이 있어요. 그 땅은 하나님이 계신 천국이에요. 우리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름다운 곳, 천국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면 가고 하나님이 멈추라 하시면 멈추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 속에 자라가요. 아멘. 우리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영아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영아부 친구들이 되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있는 우리 영아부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 3월에 암송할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 아멘. 자, 이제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영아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영아부 친구들, 우리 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